무인 판매장이 생겼죠? 뭘 팔고 있을까? 호박이 이천 원, 양파도 있고 밤이 칠천 원, 은행이 팔천 원. 은행을 사갈까나? 이야, 은행 팔천 원, 밤 칠천 원. 은행을 사다 먹을까? 은행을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맛있죠? 은행 하나 사자. 팔천 원 보내자. 은행이 좀 크죠? 좋았어. 이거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. 은행 일 킬로그램 팔천 원. 은행 일 킬로그램를 토스로 팔천 원 보내드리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밤은 뭐 산에 가도 많이 주워 먹을 수 있죠. 하여튼 은행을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에 가면은 농촌에 거의 모든 마을마다 무인 판매대가 설치되어 있죠.